우리 보면 요 케이블 커넥터 연결할 때 이 압착 집게를 사용합니다. 이렇게 압착 집게를 이런 식으로 사용해서 연결하면 되는데, 만약 우리가 작업 도중에 이 압착 집게가 없으면 압착 집게 대신에 이 니퍼를 사용하면 됩니다. 니퍼를 어떻게 사용하냐, 이렇게 똑같이 놓고 먼저 철사 부분에 있는 데를, 철 부분에 있는 데를 눌러줍니다. 그래서 이게 안 빠지는 거 확인하고 요 뒷부분으로 한 번 더 압착 집게처럼 꽉 눌러줍니다. 그러면 이렇게 빠지는 일이 없습니다.